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중부예요. 오늘 어, 비가 좀 왔어요. 막 눈이 내리다가 비가 오다가 막 이렇게 내렸답니다. 바위솔들은 요렇게 잘 지내고 있어요. 이게 어, 눈이 쌓였잖아요. 그대로 두시면 돼요. 근데 이제 조금 좀 양지에 두시는 게 좋아요. 저희는 햇볕이 모자라서 어, 요게 조금 좀 겨울에 죽는 아이도 좀 있어요. 그런데 대체적으로 이제 요렇게 활착이 잘 되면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바위솔은 요렇게 잘들 지냅니다. 근데 이제 좀 안에 있는 것도 있어요. 밖에 요렇게 또 있는 것도 있고요. 근데 밖에서 노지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어, 들락날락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그냥 그대로 두시면 돼요. 자연적으로 얼었다 녹았다 풀렸다 하면서 바위솔은 이렇게 자랍니다. 저쪽에도 저기 보시게 되면 이렇게 괜찮죠, 상태가요. 요런 것들은 월동이 잘 되는 터리풀이라는 거예요. 요렇게 지금 월동하고 있고요. 요걸 노랑무늬 붓꽃인데요. 제가 이렇게 월동을 시키고 있는데 요건 좀 분갈이 한 지가 얼마 안 됐잖아요. 조금 좀 걱정이 되는 아이입니다. <laughs> 누군주름인데요. 이게 아마 죽었을지도 모르겠어요. 이게 이렇게 다 해가지고 지상부가 없어졌습니다. 밭에 있는 거를 제가 이렇게 이제 해놔 봤거든요. 철원 꽃창포예요. 자, 이런 모습이에요. 요렇게 되면 이제 봄에 지상부가 새로 올라와야 되겠죠? 요건 아마 흑심 패랭인데요. 요즘 흑심 패랭이가 새로 나오고 있잖아요. 아, 이게 월동이 될런지 모르겠어요. 이게 가을에 제가 요렇게 해서 삽목도 좀 하고 해놓은 건데 이렇게 안 될 수도 있어요. 뿌리가 활착이 잘 안 된 거는요. 오늘은 낮온조가 어, 한 영상 한 사, 오 도 올라가 가지고요. 문을 이렇게 계속 열어놨어요. 이제 지금 이렇게 닫습니다. 영상 한 삼 도 이상 올라가면은요, 문을 좀 열어 놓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통풍이 이렇게 되어 가지고요, 곰팡이가 안 펴요. 통풍이 안 되면은 곰팡이가 피거든요. 어, 그렇지 않으면 선풍기를 좀 돌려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런 것도 추위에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활착이 잘 돼가지고 이렇게 잘 피고 있죠. 자, 이렇게 해서 피고 있습니다. 이런 거는 청화항연이라는 꽃이에요. 굉장히 이렇게 귀에서 보시기가 조금 좀 어려운 꽃인데요. 자, 이렇게 해서 잘 담기지가 않죠. 너무 작습니다. 꽃이 지금 현재. 요렇게 피는 아이예요. 청화상연이고요. 어, 요거는 유럽 패랭이 요런 것들 피고 있는 거고요. 문을 열어놨기 때문에요. 지금 다섯 시가 다 돼가고 있는데요. 온도가 구 점 오 도, 바깥 온도는 한 지금 사 도 정도 되는데 그래도 하우스는 요렇게, 어, 온도가 조금 좀 높게 나오지요.
곰팡이가 어떻게 피냐면 이렇게 피어요. 확 하루 이틀 사이에 이렇게 곰팡이가 다 피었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활착이 조금 됐을 것 같아서 내일 아침 온도가 영하 삼 도인데요. 그냥 여기 밖에서 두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요, 잘라내셔가지고 요 위에 지상부를 좀 잘라내셔가지고 관리를 하시고요. 지상부를 잘라낼 수 없는 꽃들은 약을 쳐야 됩니다. 그래도 일단 이렇게 많이 피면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통풍이 안 되면 이렇게 곰팡이들이 많이 핍니다. 장미가 굉장히 예쁘죠? 음, 햇볕이 좀 모자라고 이러기 때문에 개화를 할 때, 어, 조금 좀 이렇게 활기차게 이렇게 얘기 못하죠. 장미는, 어, 약을요 조금 좀 뿌려가면서 이렇게 좀 키우는 게 좋아요. 미리 꽃이 이제 이렇게 그 벌레 같은 게 생기지 않았을 때 미리미리 살균제도 좀 치고 살충제도 치고 이렇게 해서 키우면 깔끔하게 잘 키우실 수 있습니다. 열어놨더니 어때요? 추위가 느껴지면서도 제가 보기에는 아주 그냥 쌩글쌩글하게 요렇게 되고 있잖아요. 크리스마스 로즈를 지금은 어, 그 저기 나오는 것들은 꽃들이 다 피어서 나오잖아요. 근데 요거 작년에 키우던 건데요. 현재 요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요. 그리고 지금 노지에서는요, 이렇게 초록초록하지 않아요. 지금 저 밖에 노지에 있는 거 월동시키는 것들은요. 그래서 음, 시중에 지금 요즘 나오는 것들은 막 온도를 엄청나게 해가지고 나오는 것들이에요. 그리고 영양제도 많이 먹여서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아, 꽃이 안 핀다고 하시는 분 많으신데요. 지금 저도 이렇게 있어요. 꽃몽울이 아직 안 올라왔습니다. <laughs> 여섯 개를 작년 저 합식한 건데요. 세 개는 노지에다 심고 세 개만 요렇게 놔둬봤어요. 그래서 아직 저기 안 올라오고 있습니다. 라떼 요 분갈이 영상이 좀 올라갔잖아요. 밑에 요렇게 하엽 지는 거 저도 아직 계속 이렇게 지고 있죠. 이렇게 건드려 놓으니까요. 자, 요렇게 지고 있는데 절반 정도 요렇게 털고 그냥 살짝 하고 요렇게 분갈이 해주세요. 그리고 어, 사월 달쯤 요럴 때 깔끔하게 이렇게 털고 분갈이 해주는 게 좋습니다요. 자, 이렇게 해서 꽃을 제가 지금 예쁘게 이렇게 보고 있고요. 시클라멘들은요, 제가 분갈이 다 했어요. 이렇게 씻어서 한 것도 있어요. 그리고 또 밑에 있죠. 요렇게 해가지고 흙을 조금 좀 채우고 위에 있죠. 이 구근이 보이도록 요렇게 다 해주고 나니까 어때요? 지금 뭐 한창입니다요. 뭐 너무너무 잘 피고 있죠. 자, 요런 불새들은 두 달째 이렇게 잘 피고 있고요.
요즘에 중부가 흐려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히어유는 꽃을 못 피우고 이러고 있습니다. 작년에 키우던 앵초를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분이 좀 있으시네요. 자, 이렇게 보세요. 뿌리가 드러나게 이렇게 심었죠. 엄청 잘 자라요. 이렇게 뿌리가 드러나게 근상으로 이렇게 드러나면 더 잘 자라요. 그렇게 심을 때 약간 좀 뿌리가 이렇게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심어 주시고요. 어, 아직 꽃은 피지 않고 있어요. 여기 가고소 앵초랑 뭐 이렇게 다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다 있는데 싱그럽게 잘 자라고 있죠. 이런 식으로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아직 꽃대는 안 올라오고 있어요. 보통 집에서 이렇게 키우시면은요, 일월 달 있죠. 구정 무렵 돼야지만이 꽃이 핍니다. 농장분들은 기술이 워낙 좋으시기 때문에 지금 꽃이 돼서 나오지요. 근데 집에서 키우는 거는 지금 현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어, 꽃이 제가 꽃이 핀 지가 굉장히 오래됐어요. 요렇게 이제 꽃이 질 때 색상이 요렇게 변하는데요. 심산앵초, 율리아나 벨벳 앵초인데요. 이거는 묵은주예요. 뭐 이게 꽃을 어, 보시게 되면은요, 묵은주는 요렇게 잎이 작고요. 짱짱하게 요렇게 자라고요. 묵은주잖아요. 잎이 작습니다. 이렇게요. 잎이 작게 요렇게 자라는 편이고, 요런 거 다 작년 거잖아요. 잎이 작지요. 이렇게요. 요런 거 작년에 묵은주인데 다 잎이 작죠. 요것만 하나 새로 올해 심은 거예요. 요거 했죠. 요거요. 요것도 묵은주라고는 했는데 그래도 어때요? 우리가 일반 집에서 키우면 요렇게 잎이 작습니다. 구매를 해오면요, 잎이 이렇게 크고 넓적넓적하고 이래요. 영양제를 워낙 많이 먹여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거 다 줄리안 앵초인데요. 다 씻어갖고 이렇게 해가지고 심었는데 어때요? 활짝 잘 되죠? 앵초는 건드려 놓으면은 활착이 잘 됩니다. 꽃이 있어도 괜찮아요. 물에 살랑살랑 깨끗하게 냉이뿌리처럼 생겼잖아요. 그걸 아주 깨끗하게 심어서 이렇게 해도 앵초는 잘 삽니다. 그리고 요것도 보세요. 삼 단 앵초도 잘 피고 있죠? 아주 깔끔하게 씻어서 했어요. 앵초 꽃말들이요, 굉장히 그 앵초마다 다 다른데요. 어, 주로 뭐 행복의 열쇠랍니다. 이 앵초가요. 봄에 일찍 피고 이쁘고 막 요래서 그런지요. 그리고 행운, 부귀, 어, 희망, 즐거움, 아주 여러 거, 여러 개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앵초가 어, 꽃말처럼 예쁘기도 하고 아주 보면 아주 즐겁고 좋습니다요. <laughs> 자, 요거는 어, 초연초인데 제 초연초 정말 오래 피죠. 이거 한 두 달 정도 이렇게 개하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초연초가 어, 저는 작년에 요거를 갖다가 만 육천 원짜리를 요렇게 갖다가 키운 건데 굉장히 많이 자랐죠. 노랑이 요렇게 필 때는요, 음, 영양제, 음, 올려놓기도 했어요. 저도 요렇게 올려놓기도 했지만 액비를 좀 액체로 된 액비도 많이 줍니다요. 하이포넥스 같은 거를 좀 주셔도 되고요. 미루 몰약 같은 거를 좀 주셔도 되고요. 또 마늘 껍질, 바나나 껍질, 그 다음에 커피 액비 있죠. 커피 찌끄기를 얻어다가 요렇게 그, 어, 울켜서 요렇게 해가지고 보-, 옅은 보리차색으로 해서 줘도 되고요. 여러 가지를 있는데 그런 것들을 많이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겨울에는요, 집에 알로에 키우시는 분들 계시죠. 그 알로에를 어, 믹서 같은 데 훅 돌려가지고요, 물에다가 이렇게 하면 막 그 끈적끈적 하는 게 나오는데, 그게요 굉장히 식물한테 도움이 됩니다. 그거를 체에다 이렇게 받쳐갖고 그 물을요, 어, 알로에 같은 거 이런 거 있으면 버리지 마시고 잘라서 이런데 식물한테 주면 굉장히 도움됩니다. 그런 방법도 있고요. 또 생강이나 이런 거 껍질 깐 거 있죠. 그런 것들도 버리지 마시고 물에 울켰다가 이렇게 주시면 방부제 역할을 조금 좀 하고 식물을 아주 건강하게 자라는 이런 역할을 합니다. 그런 것도 많이 이렇게 챙겨 주시고요. 혹시 야채를 데치잖아요. 야채를 데쳐서 그 물을 버리지 마시고 꼭 식혔다가 식물한테 꼭 주도록 해보세요. 콩나물 묵 데친 거 이런 것도 괜찮습니다. 근데 국을 끓인 걸 하시면 안 됩니다. 데친 거요. 시래기 데친 거라든지 이런 것도 아주 좋은 영양소가 됩니다요. 꽃 이거 펜지 너무 이쁘죠? 자, 이렇게 해갖고 저도 아주 요거 아주 굉장히 예쁘게 보고 있습니다. 요즘에 장미 철쭉이 굉장히 그 예쁜 것들이 많이 이렇게 개화가 돼서 벌써 나오죠. 그런데 요렇게 이렇게 몽우리 져 갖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요렇게 해서 나오면 어, 연탄가리식으로 분갈이를 하시든지 아니면 그 화분에 그대로 하시는데요. 위에 연탄가리로 하시면 이렇게 영양제를 좀 올려주시고요. 개화를 할 때는 물을 어, 평상시 키울 때보다는 조금 더 주는 게 좋습니다요. 물을요. 자, 상록 구절초도 분갈이 해놓고서 요거 했는데 어때요? 활짝 잘 된 모습이죠. 그리고 요것도 라떼도요. 요거 요런 모습으로 요렇게 되어 있고요. 야, 이쁘네요. 세상에 이게 웬일입니까? 색상 좀 보세요. 아유, 색상이 너무 끝내주네요. 보졸레입니다, 이거요. 자, 요렇게 꽃색은 이런데 아, 실제로 꽃색보다도 너무 예쁘네요. 이게 두 개가 지금 이렇게 피고 있어요. 자, 요런 모습입니다. 발레리나 앵초 보졸레고요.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저 이제 많이 지네요. 요거는요. 이거는 분갈이를 요렇게 해놓고서 어, 굉장히 추웠던 날이 있죠. 하루 있었는데 그날 요게 약간 좀 추위를 탔는지 여기 안에 있었잖아요. 이건 노랑, 노랑이보다 노랑이는 저쪽에 있는데 여기 안에 있었는데도요, 굉장히 추웠던가 봐요. 얘가 분갈이 하고서. 그래서 그, 그때부터 요렇게 돼 있는데 저 노랑이 훨씬 싱싱하게 잘 피고 있어요. 자, 요거는 어, 스트렙토카르푸스 댄디라는 아이인데요. 요 굉장히 예쁘게 많이 잘 피고 있죠. 토끼살이 좀 보여주세요 하시는데 여기 토끼살이 저 아직도요 꽃 개화 못하고 이러고 있어요. 이 상태로 굉장히 오래 갈 수도 있습니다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 요거 이화가가미 하고요, 이화 우찌아하고 요게 조금 어떠세요 보시기에? 요 좀 제 눈에는 활착이 되는 모습으로 보이거든요. 자, 요것도요. 이화 가가미도요. 요거 저기 저기가 돼가고 있지만 요렇게 해서 물은요, 어, 요런 데다가 키우면은 물 주기가 굉장히 수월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 한번 보세요. 바짝 말랐죠. 이름 물 주시면 돼요. 듬뿍. 요거 지금 마르고 있죠. 이렇게요. 한번 보실래요? 자, 이렇게. 이러면 듬뿍 듬뿍 주면 됩니다. 이제 다 말랐잖아요. 이러면 듬뿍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뉴질랜드 앵초도 마찬가지입니다요. 마르면 듬뿍 듬뿍 주면 됩니다. 근데 물을 주실 때 겨울에는요, 오전에 주시는 게 좋아요. 자, 요건 프랑켄 마리안입니다. 댄디고요. 댄디가 요즘 봄에 분갈이 해놔서 엄청 예쁘게 잘 피고 있어요. 자, 요거는요, 뉴사입니다. 뉴사. 요건 이제 요렇게 하나가 피는데 제가 꽃이요, 요즘 많이 없어요. 이렇게 다 피고 꽃을, 꽃대를 많이 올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구잎을 자르고 새 잎이 여기서 자라나와야지만이 꽃이 많이 올라옵니다요. 그래서 지금 성장을 좀 해야 됩니다. 이렇게 성장을 하지 않으면 꽃이 많이 안 올라와요. 제가 날씨가 추워서 성장하는 게 좀 별로 없어요. 자, 요것도 요렇게 하나 피네요. 요거는 자, 요렇게 피네요. 그 다음에 요렇게 해서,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꽃대가 많이 올라오긴 했어요. 요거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묵은 잎은 잘라내시고요. 햇 이파리 있죠. 이런 햇 이파리가 많이 올라와야지만이 꽃이 많이 핍니다요. 자, 요거는 상록 노루귀 삼반합니다. 요렇게.
제가 키우던 가재발 선인장이고요. 요건 이제 구매해 온 건데 노랑이가요. 저는 지금 이렇게 핍니다요. 그리고 요거 굉장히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요거요. 단해의 여왕 요거요. 자, 요거는 하나 요렇게 해서 지금 요 분갈이 해놔서 요런 모습이고요. 요거요. <laughs> 그리고 팝콘요. 팝콘 베고니아입니다. 피고는 있어요. 근데 겨울에는 요 정도로 이렇게 피고요. 날씨가 따뜻해야 많이 핍니다. 이제 활착을 잘하고 있죠. 요런 거는 이제 폐기 처분한다는 건데 갖고 와서 싹 씻어가지고 이렇게 해놨더니 활착이 잘 된 모습이에요. 여기 청바지 했거든요. 이렇게 해서 뭐 밑에는 형편없지만 봄에 되면 또 풍성해집니다. 환타지아 상신골드는요 많이 졌어요. 많이 져가지고 제가 이렇게 잘랐어요. 꽃을 요런 데를요. 어, 요렇게 해서 많이 잘라서 진 꽃을 좀 자르고 요렇게 하고 있습니다. 물도 마찬가지입니다요. 요거는요 겉흙이 바짝 마르면 요렇게 줍니다. 아, 또 대모루인데 이쁘죠? 아, 또 대모루 꽃이 겨울에 보니까 이렇게 이쁩니다. 좀 많이 어두워졌어요 벌써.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요거는 대문자초 용해사라는 건데 인제 핍니다. 저는요. 저 아직 피지가 않은 것도 있어요. 보라싸리도 아직 요렇게 개화를 못하고 있고요. 자, 요런, 요렇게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동백꽃 안 떨어지게 하려면 물도 넉넉하게 자주자주 주시고요. 영양제도 올려 놓으시고요. 햇볕도 조금 좀 많이 이렇게 있어야지만 꽃 몽우리가 안 떨어지고 화려하고 예쁘게 핍니다. 저도 요거 굉장히 기대하고 있어요. 요거요. 꽃 요거요. <laughs> 엄청나게 예쁠 것 같죠? 꽃몽우리 좀 보세요. 이렇게 큽니다요. <laughs> 다섯 시간 넘었고요. 시간은요. 어, 오늘 요렇게 궁금하신 거 또 조금 요렇게 찍어 봤습니다요. 감사합니다. 다육하우스입니다.